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나루에 나왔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갑니다. 야, 이게 뭐 여름, 여름날 그 폭풍우가 지나고 나면은 내려가는 식으로 지금 무서운 속도로 내려갑니다. 아, 이렇게 물이 많이 내려가는데 고기가 없습니다. 이건 튀고 누가 여기 왔었네. 여기다 살림망 해놓은 거 보니까 살림망 꽂이죠. 저기도 살림망 꽂이고. 아, 저 앞에 떨어집니다. 물이. 여름 같으면은 물고기가 진을 쳤을 거예요. 숭어들이 물줄기를 타고 막 옵니다. 여름 같으면. 아, 야, 황어도 안 보이고 뭐 조건은 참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근데 뭐 날씨가 추워가지고 고기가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대신 대리만족하시라고 바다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날씨는 춥고요. 바람도 차고 파도는 뭐 이 정도면 한 일 미터 정도 잔잔합니다.
야, 눈먼, 눈먼 고기라도 한 마리 안 지나갑니다. 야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하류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